2022년 10월 31일 새벽에 한참 기도굴에서 기도를 하다가 배 깊숙이 느낌은 자궁인지 아니면 난소 쪽인지 작은 점 같은 힘이 모아졌다. 그러면서 코에서 콧물이 나며 견딜 수 없게 가려웠다. 아주 깊숙하게 박혀있는 쓴뿌리다. 코에 몇 번이나 손을 대고 싶을 정도로 가려웠다. 경험적으로 이건 뭔가 또 악한 것이 나오려고 하는 것임을 알았다. 그래서 주님께 집중을 더 하려고 하는데도 정말 가려웠다. 죽은 자는 더 이상 발버둥 치지 않는다는 생각과 또 수술대에서 누워있는 자가 가렵다고 손을 대고 일어날 수 없음을 생각하고 손대지 않고 주님께 더 집중했다. 한참을 그렇게 하자 그 가려움이 사라지고 입에서 거품침이 줄줄 쏟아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거품침이 줄줄 쏟아지기는 거의 없었던 것 같다. 거품침이 모아져서 뱉어내고 이랬는데 거의 줄줄 흐르는 수준이었다. 그리고 한참을 그렇게 하고 어느 정도 멎었다. 기도하며 이젠 됐나 싶다가 주님께 생각으로 여쭈었다. 이게 언제쯤 끝날까요? 하고. 그러자 생각 속에 수술하고 수술 후에 바로 모든 것이 깨끗이 정리되는 것이 아니라 정리할 게 많다는 것이다. 어느 한 부분이 떨어져 나와도 그 오래된 것들이 떨어져 나오면서 상처가 나고 그런 것들이 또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계속 흐르는 핏물도 있고, 암튼 그런 생각을 하자 또다시 거품침이 처음만큼은 아니지만 또 쏟아져 나왔다. 내 깊숙이 박혀있는 이 쓴뿌리를 성령님이 아니면 어찌 알 수 있을까? 아직도 나는 내 안에 깊숙이 박혀있는 쓴뿌리들이 있다. 꼭꼭 숨어있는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다. 기독교를 시작하기 한 주 전인가부터 나는 급격하게 뱃속에서 부글부글 했었다. 이런 것들이 서서히 처리되고 있는 것 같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나를 기억하고 나를 구원하시고 치유해 주시니 감사합니다.